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송어 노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송어의 그 피아노 사중주 연주곡을 감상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 다음에 주요 멜로디가 어느 악기에서 어느 악기로 옮겨가는지 그걸 주된 포인트로 잡아서 아, 지금 연주하고 있는 악기가 피아노구나, 비올라구나 이렇게 악기를 구별하면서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이 송어 연주곡 그 리듬의 가락에 가사를 얹어서 동요처럼 불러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교과서는 이십오 쪽이고요. 어, 표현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송어를 노래로 불러봅시다 하고 가사가 붙어있는 송어 악보가 짧게 나와 있는데요. 주 멜로디만 이용해서 노래를 만든 거예요. 원래 원곡은 굉장히 길었죠. 한 칠 분 삼십 초 정도의 긴 연주곡이었지만 짧게 주된 멜로디만 살려서 경쾌한 노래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맑고 맑은 강물에 송어가 뛰노네. 화살처럼 빠르게 달리며 뛰노네. 사람들 함께 모여 보면서 기뻐해. 맑고 맑은 강물에 송어가 뛰노네. 저 맑은 강물 속에 송어가 뛰노네.